여기
국밥 하나요? 만원 국밥.
먹자.
어?
먹자.
제가 먹자고? 어?
어?
국밥 먹을까?
응?
저희 돈가스 하나랑요, 시골 장터국밥 하나 주세요.
하나 국밥 하나랑 포크나이프 쟁반 이용하세요.
뭐라고?
비싸.
비싸다고?
비싸지 않아. 왜?
왜? 왜? 별로라고?
돈이 없어.
고기 없다고? 응, 이거 먹어. 응?
있는데,
돈가스 먹어.
4시 내려서 2시간, 2시간인가? 2시간 반?
내려가는 거? 3시.
아니, 3시? 버스 4시, 4시 버스 타?
응?
4시? 한 2시간, 2시간 동안? 아, 3시간 동안인가? 아닌데? 2시간 30분.
8시나 도착할 것 같은데, 집에. 많이 피곤하지?
잠 많이 못 잤잖아.
응.
어제 1시 반인가?
응. 응?